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놀라운 사랑 있어. 너와 나 우리 모두 그 이름에 새겨진 특별한 이야기가 눈부신 부활의 주 만난 날부터 놀라운 그 사랑은 시작된 거야. 에클레시아. 오오 영광스러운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오오 다시 사신 예수, 오오 주님과 함께라면 승리하겠네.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에클레시아. 놀라운 사랑 있어 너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 날마다 나를 씻어주시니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예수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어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저희가 마음만은 모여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저희 6학년이 어린이부에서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지금까지 저희를 가르쳐주신 선생님과 목사님 그리고 전도사님이 주신 말씀과 사랑으로 저희가 청소년부에 가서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2년 동안 코로나와 함께 했는데도 코로나는 저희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가 잠잠해지어 교회의 모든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의 교훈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짜잔! 여기 두 나무가 있어요. 한 나무는 진짜 나무이고 한 나무는 가짜 나무예요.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물을 주면 알 수 있을까요? 태풍처럼 아주 센 바람이 불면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진짜 나무는 아무리 센 바람이 불어도 잘 서 있고 가짜 나무는 날아가요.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진짜 나무는 뿌리가 땅에 잘 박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두 나무는 둘 다 진짜 나무예요. 그런데 한 나무는 뿌리가 아주 튼튼히 깊이 박혀 있고 다른 한 나무는 뿌리가 약해요. 이 두 나무 중에서 어느 나무가 더 잘 자랄까요? 어느 나무요? 맞아요. 뿌리가 튼튼한 나무가 더 잘 자라겠지요. 왜 그럴까요? 뿌리가 튼튼해야 땅 속에서 양분과 물을 잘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야 나무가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어요.
뿌리가 튼튼한 나무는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센 바람이 와도 날아가지 않아요. 그 자리를 잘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요, 뿌리가 튼튼한 나무는 잘 자랄 수 있어요. 땅 속에 깊이 뿌리를 박고 있어서 땅 속의 물과 양분을 잘 먹고 잘 자랄 수 있어요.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골로새 교회 사람들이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 한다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바로 오늘 우리 친구들이 같이 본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은 사람은 예수님 안에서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무슨 말씀일까요? 두 손을 한번 깍지 껴볼까요? 두 손을 깍지 껴서 잡으면 두 손을 쉽게 풀기 힘들어요. 그것처럼 우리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해요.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먹어야 우리의 믿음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어요. 세상에는 센 바람이 불듯이 우리를 속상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때때로 거짓된 지식으로 우리를 속이기도 해요. 이게 진짜야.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게 진짜야. 라고 우리를 속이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께 뿌리를 잘 내리고 있고 말씀을 잘 먹고 있으면 그런 거짓말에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날아가지 않게 돼요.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분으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예수님과 딱 붙어서 살아야 해요. 예수님과 딱 붙어서 산다는 것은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과 사귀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과 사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친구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같이 말을 나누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읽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친구들과 사귈 때 마음이 가까이 있듯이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것을 말해요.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뿌리가 튼튼한 나무처럼 쑥쑥 자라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진짜 믿음이 되어요. 처음에 전도사님이 진짜 나무와 가짜 나무를 물어봤었죠. 우리 친구들이 믿어야 할 진짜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예수님이셔요. 그러면 우리가 믿어야 할 진짜는 누구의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이에요. 예수님께 뿌리를 내린 사람은 누구라고요? 항상 말씀을 잘 먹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모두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려서 말씀으로 잘 자라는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는 믿음을 가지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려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잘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흔들림 없고 넘어지지 않는 믿음을 갖는 어린이 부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진짜로 믿어야 하는 분은 예수님이심을 알고 예수님을 잘 믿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